아, 드디어 배틀이 끝났다. 아쉽게도 관리자는 못 이겼네. 아, 다음에는 꼭 잡고 만다. 보스. 앉아서 좀 템을 놔야겠다. 태물을 놔야지. 오, 재밌네. 야, 재밌다, 야. 오, 재밌구만. 어디야? 어?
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Sahur.
아니, 너 타타타 사우르? 아, 나 타타사우르다. 그리고 너 왜 감히 퉁퉁퉁 로사우님께서 감히 쓰러뜨려? 아니, 나 퉁퉁 사우르 배틀 시작에서 나는 다 퉁퉁 사우르 로사우를 다 쓰러뜨렸는데? 하! 감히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만. 그렇다면 새로운 부활을 하나 소개하지. 치아! 나와라! 블레이롯!
토토토토토토토 Sahur.
아니, 너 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 사우르? 그래, 맞다. 사실 내 부활 토토토토토 사우르였다. 맞지? 내가 사실 부하였다. 바로 타타타 사우르의 부하. 그래서 너에게 배틀 한번 시청해볼까 해. 그렇다면 배틀 한번 시청한다. 좋아. 그렇다면 이 메가따짜고 배틀 시청하겠다. 화염 물질을 메가따찌! 화염 한 번을 붙여보자고! 오케이. 화염 발동. 따찌! 소환! 화염 빔! 화염 내려치기! 하! 우리 가위 우리 공격으로 이겨하다니 우리도 질 수 없다. 뜨거운 수증기! 자, 내 공격을 받아라. 셀파이프 회오리! 자, 하야더블 메테오!
이때다! 끈무기! 뭐야, 끈이 묶였잖아. 그렇다면 하여 허리케인! 마을의 것. 지야, 간다! 내가 떴지! 하여 블래스터! 으, 이게 뭐야? 내가 지다니. 나 공격 잘 버티는데 내가 하여 블래스터를 맞아서 지다니 용서 못해. 으, 타타타사우루, 우리 다음에 가격해서 돌아오자. 그러자. 고생 많았어, 메가딱지.